여기로 가겠어.
좌회전.
그런 거 같았어.
나. 이거 미끄러워.
거기는 좀 불안하네.
그러니까 여기 자꾸. 미끄럽지?
거기까지 바로 올리는 게 문제예요.
여기로 발까지 여기로 올리는 게 문제. 아씨.
이거 짧아 이거.
뭐가? 괜찮아요? 그렇지.
오.
됐다.
아, 저기 잡을 게 없구나, 아무것도. 오, 좋아, 좋아.
조금 더 오케이. 약간 더 올려봐요. 약간 손, 아까 잡았던 조금 위로 하면 조금 나아요.
야,
그거야. 아,
이게
너 뭐?
올라가네.
아, 이거
잘 받쳐줘 밑에.
아까 왼손 잡았던 데
아, 지금 순이 왜 안 잡고 싶겠어? 잡고 싶지. 근데 안 되는 거지.
약간 한 5cm 위면
야, 내려갈란다. 여기서
그래, 이게 보기가 달라.
이게 이렇게 한 상태에서 나 내려간다.
오,
아,
<laughs> 내려가는 게 아니라 떨어졌네.
이거 진짜 떨어진 거네.
응.
야, 그래도 이게 있으니까 다행이네. 없으면 큰일 나겠네.
그거 없이는 절대 안 되지.
어우, 진짜 예쁘게 떨어져서 그래도.
자, 볼더링의 황제.
이게 깨지네, 깨지네.
오.
좋아, 좋아.
발이 한 번에. 아, 발이 거기.
여기서 잡히는 게 아무것도 없어.
어? 좋은 방법이야. 오케이.
서는 것도 만만치 않죠. 서는 것도 만만치 않네.
빨리 올라가.
쉽지 않네. 난 이쪽으로 왜 이쪽 자꾸 하는지 알겠다.
<laughs> 만만해 보여. 왜 자꾸 거기를 찍냐고.
이게 아무것도 없네, 근데 이쪽은.
그럼 찍을 발.
왼손이 답이구만. 결국은.
왼손이야. 지금 일어서야 돼.
아, 그럼
백날 안 돼.
도움이 필요한 거 아니에요? 세울 때는?
그거는 백날 안 된다. 에, 거기부터는.
네, 거기는 안 가네.
<laughs>
아, 저거
왼손만 나가면 돼, 이제 왼손만. 그치.
아, 좋다.
됐다.
오, 폼 멋있는데.
오, 됐어.
어우 씨.
어우씨.
다들 여기 다 손 잡은 데 하지 그랬어요.
잡았는데. 예.
그게 안 돼?
오른손 안 돼. 왼손으로 10시 방향 해야 돼. 내가 볼 때는 그거밖에 없어. 손 오른쪽으로 향하고, 아, 몸은 오른쪽으로 향하고, 발 올리고, 거기 손에다가 발 올려, 발. 되겠다. 자, 거기서 일어서 봐. 왼손 힘으로 당기면서.
아, 저거를 못 밟나? 발로?
요걸 못 봤나 봐요.
못 밟아요.
오.
오. 네, 못 밟아요.
이걸 균형이.
야. 야.
그다음에 저.
야, 여기가 쓰기가 참 어렵네.
네.
예, 아, 거기를 발 대기도. 예, 됐어요.
거기 잡아도 어려워요.
그 정도요. 조금 더 올라.
좀 더 올려. 손 조금, 왼손 조금 더 올려.
누가 안 올리고 싶나?
예.
다 해본 사람들이 왜 그래?
아니, 이거나 잘 봐, 밑에나.
예.
네.
왼발 쪽.
자, 화이팅!
오.
근데 힘을 줬어요.
아, 나하고 동률이야, 이제.
그 상태에서.
손을 좀 더 올려야 되는 거 아니야? 저기 10시 방향.
왼손?
왼손 10시 방향 그거 좋아.
오, 나도 가고 싶다고.
가고 싶지, 이게 최대치라니까?
아니, 10시 방향 좀 더 위로 올려봐. 그럼 홀드가 좋아.
아, 이게 더 이상 못 가서 다 해야지.
팔이 짧아.
참나.
그거 안다?
그럼 여기에 뭐 하나만 있으면 딱 되겠는데.
어.
그리고 네.
아, 그쪽 홀드 조그만 거 하나만 있어서도.
자, 간다.
네.
어. 어?
오.
성공하겠다.
우와.
오, 어우, 씨.
올려.
야, 이게 안 서지는구나.
예.